안녕하세요. 그리스도의 계절을 부른 지영입니다. 저는 대학생 때 한국 씨씨씨 총재셨던 고 김준곤 목사님의 백문일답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영접하게 되고 대학 졸업 후 다시 찾은 씨씨씨 여름 수련회에서 수련회 책자 뒤에 나온 김준곤 목사님의 기도문 민족 복음화의 꿈을 읽을 때 제 영혼에 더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. 이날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. 주님, 이 기도문을 노래로 만들 수 있게 해주세요. 모든 사람이 부르게 해주세요. 이 노래를 부르는 모든 이의 가슴에 불을 주세요. 그 후에 민족 복음화의 꿈을 노래 가사로 제가 정리하였고 그 가사 위에 고 이성균 목사님께서 곡을 붙이게 되었습니다. 이천일 년에 나온 이 곡은 그리스도의 계절로 한국교회와 열방 가운데 불려지게 되었습니다.